여러분은 어떤 가치관에 따라 삶을 살아가고 있나요? 저는 삶의 주된 가치관을 성숙함에 두고 살아가고 있거든요. 말 그대로 성숙한 인간으로 사는 일이 저는 제 삶에서 가장 가치 있다고 여겨요. 그 이유로는 인간이라는 존재로 살면서 누릴 수 있는 가장 큰 즐거움을 성숙함이라고 보기 때문이에요. 그렇다면 성숙한 인간으로 사는 일이란 무엇인가 하면 저는 성숙한 질문을 하는 인간이 성숙한 인간이라고 생각해요. 여기서 질문과 성숙함의 관계에 대해 논해보자면 우선 인간에게 있어 질문이란 무엇인가에 대해 짚어볼 필요가 있는데요. 인간의 삶은 선택의 연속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인간은 불완전한 존재라서 인간에게 있어 절대 불변의 답은 존재할 수 없어요. 고로 인간은 살면서 불완전한 선택지만을 마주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인간은 여기서 무엇을 하는가 하면 바로 질문을 합니다. 이 불완전한 선택지들 속에서 무엇이 그럼에도 더 나은 선택일지를 묻는 거예요. 말하자면 인간에게 있어 질문은 삶의 방향을 알려주는 이정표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저는 이런 이유로 성숙한 질문을 하는 삶을 살고자 해요. 성숙한 인간으로 사는 일이 가치 있다 여기고 그렇게 살아가고 싶기 때문에 성숙한 질문을 통해 성숙한 인간이라는 방향을 묻는 거죠. 사실 질문을 한다는 건 그 말만 놓고 보면 애매모호하기 그지없거든요. 세상 모든 것에 물음표만 가져다 붙이면 그 자체로 질문이라고 할 수 있잖아요. 그러나 성숙한 질문은 단순한 차원에서의 질문이 아니에요. 저는 삶의 모든 영역에서 지혜를 구할 수 있는 질문을 성숙한 질문이라고 여기거든요. 피상적인 질문을 넘어 좀 더 심층적인 질문을 하는, 말하자면 자기 자신이라는 한 개인부터 사회, 국가 그 너머까지 인간의 모든 영역에서 지혜를 얻을 수 있는 질문을 성숙한 질문이라고 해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성숙한 질문을 할 수 있는가 하면 저는 다음에 세 가지 방법을 통해 성숙한 질문을 하는 능력을 키우고 있어요. 첫 번째, 앎을 추구하기. 태어나서 아무런 정보 없이 스스로 더 나은 질문하기. 그건 너무나도 어려운 일이에요. 그래서 인간은 무엇을 하는가 하면 앎을 추구합니다. 앎을 추구한다는 건 편협한 사고에서 벗어나 모르는 것에 열린 자세를 취하는 일을 말하는데요. 앎에는 태초부터 인간이 무수히 선택해온 결과들이 담겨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앎은 지금을 살고 있는 인간으로 하여금 좀 더 나은 선택을 할 수 있는 참고서가 되어줘요. 지금의 내가 마주하고 있는 이 문제를 두고서 과거에 누군가는 어떤 선택을 했으며 그에 따른 결과는 무엇이었는지 이미 흘러간 시간을 빌려서 지금의 문제를 해결해 볼 수 있는 실마리를 제공해 주는 거죠. 그리고 앎에도 다양함이 필요한데요. 그 이유는 세상 모든 건 다 연결되어 있기 때문이에요. 말하자면 한 분야에서만 영향을 미치는 선택과 질문이라는 건 없다는 거예요. 인간 개인의 삶부터 그 개인을 아우르는 정치, 경제, 문화, 사회 등등 모든 건 다 연결되어서 영향을 주고받는 관계에 놓여 있어요.
그래서 가능한 다양한 영역에 대한 앎이 필요해요. 그리고 이렇게 앎을 추구하다 보면 자신의 굳은 세계를 알고 그 굳은 세계 너머로 나아갈 수 있는데요. 여기서 내가 던질 수 있는 질문의 폭이 넓어져요. 지금까지 내가 할 수 있었던 질문, 그 이상의 더 나은 질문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 깊이 있는 언어 사용하기. 인간이 질문을 함에 있어서 언어는 가장 기초적인 토대가 돼요. 왜냐하면 언어는 인간의 생각을 규정하는 특성을 지니기 때문이에요. 자신이 알고 있지 못하는 언어로는 이해하고 생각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성숙한 질문을 하고자 한다면 깊이 있는 언어를 사용할 수 있어야죠. 방법은 간단해요. 글을 많이 접하면 돼요. 절대적으로 내가 알고 있는 단어가 많으면 된다는 거예요. 내가 사용할 수 있는 언어의 깊이가 늘어나면 질문에 사용할 수 있는 단어도 늘어나고 그렇게 더 나은 질문이 가능해지겠죠. 고로 성숙한 질문이란 본디 풍부한 어휘력으로부터 나오는 법이랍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스스로 행동하고 책임지기. 앎을 추구하면서 질문의 폭을 넓혔고 깊이 있는 언어를 사용해서 질문의 깊이를 늘렸으면 마지막으로 필요한 건 질문의 무게를 아는 일인데요. 이 질문의 무게를 위해서는 자신의 삶에서 스스로 질문을 통해 선택을 하고 그 일련의 행동에 대해 책임을 지는 일이 필요해요. 인간에게 있어 자유는 스스로에 대한 책임을 지는 것으로부터 시작하거든요. 내가 내 마음대로 질문하고 선택할 자유가 있다면 그 행동에 대한 책임을 질 의무가 있어요. 자신이 선택한 행동에 대한 결과를 제 몫으로 받아들이는 일. 성숙한 질문을 하기 위해서는 그에 대한 책임의 무게를 감당할 줄 알아야 해요. 타인에 의해 질문하고 선택을 하는 것이 아닌 스스로 질문하고 선택하는 행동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뭐 누군가가 시켜서, 남들이 다 한다고 해서 처럼 타인의 개입을 따라서 선택했더라도 그 또한 본인의 몫이고 책임이라는 걸 알아야 한다는 거죠. 누군가의 조언과 선인들의 지혜를 빌릴 수는 있어도 그들의 시선에 결과의 몫을 두면 안 돼요. 내 질문과 선택으로 이어지는 결과는 내가 책임진다는 생각 하나만으로 나는 자유에 대한 몫을 다할 수 있답니다. 그래서 저는 일상을 살면서 위 세 가지 방법들을 실천하는 걸 삶의 주된 목표로 삼고 있어요. 인간은 끊임없이 되어가고 있는 존재라는 걸 안다면 성숙한 질문을 통해 성숙한 인간으로 나아가는 삶만큼 더 나아갈 수 있는 삶도 없으니까요.